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주인나TV의 성주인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당벌레를 잡아왔는데요. 어제서부터 제가 어제 한 오후 4시서부터 제가 시작해가지고 무당벌레를 잡았는데요. 우선 일단 오늘은 굉장히 잔인한 무당벌레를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아침 새벽서부터 일어나고 제가 이제
갈 때가 있어, 데미야.
오늘서부터 제가 무당벌레에게 진딧물을 먹이로 주려고 우선 일단 부모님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새벽서부터 여기 보이시죠?
저건 이 세상에
이 죽은 무당벌레.
마법이야.
오늘 새벽서부터 다른 무당벌레가 막 잡아먹고 있더라고요, 제. 아무래도 그 이유는요, 제가 며칠 동안 먹이를 안 줘가지고 배가 고파서 그런지 어느새 잡아먹어버렸습니다. 뭐 정말 끔찍하죠. 그래서 무당벌레를 키울 때 주의해야 할 것은 먹이를 좀 배가 고플 때 먹이를 줘라. 먹이를 안 주면은 무당벌레는 다른 무당벌레를 잡아먹게 돼요. 정말 끔찍하죠. 오늘 새벽서부터 제가 일어났더니 다른 무당벌레가 무당벌레를 막 잡아먹고 있더라고요. 얘는 지금 날개 펼치고 있고, 쟤도.
잼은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아니야. 이젠 송곳니일 거야.
자, 안타깝지만요, 이 친구는 무당벌레 밥이 되어버렸어요. 이걸 어떡하면 좋죠. 오늘 제가 진딧물을 잡아가지고 무당벌레에게 먹이를 줄 겁니다. 저는 지금 해충 무당벌레를 안 잡았고 점박이 무당벌레 저 안 잡았어요. 저는 그냥 무당벌레랑 칠성 무당벌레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는요, 먹이를 안 줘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무당벌레 키우실 때는 이렇게 먹이를 잘 주시고요. 배가 고플 때만 먹이를 주시면 돼요. 배가 고플 때는 진딧물 같은 해충을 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 먹이를 안 주면은 무당벌레는 다른 무당벌레를 잡아먹습니다. 정말 식인 무당벌레죠. 무당벌레가 이렇게 다른 무당벌레를 죽인 것은, 그것은 바로 첫 번째, 배가 고프기 때문에, 두 번째, 밥을 안 주니까, 세 번째, 먹이를 제대로 먹지 않아 살인곤충이 되어버렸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무당벌레 키우실 때는 먹이를 꼭 주시고요. 먹이를 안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키우는 무당벌레들이 전부 다 싸울 거예요. 싸워가지고
당신을 찾아 모든 방들을 뒤졌어요.
동족들을 죽이거나 아니면 다른 무당벌레의 등에 올라타가지고 날개를 뜯어서 잡아먹습니다. 정말 살인사건이죠?
도움이 정말 필요해요.
자, 그러면은 성주인나 TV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무당벌레 공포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안녕.
안 되는 사람을 믿는 바람에.